친구, 여기 여기 붙어라.
와, 이것 봐. 야, all, all, all core 뜨잖아, all core. 일단 여기는 순행 우코 살급장입니다.
상들했습니다.
그래서 도로시만 우월 코드를 받는 지역이니까 그걸 좀 감안을 하고 한번 보도록 합시다. 와, 사십사억? 야, 그거를 감안한다고 해도 우코에서 사십사억 거의 신대급인데요?
고, 에이드.
오, 오, 어, 높네요? 바리스 빼고 드레이크 들어가면은 진짜 미쳐 날뛰지 않을까? 팔십오억.
제가, 제가 해냈어요.
와, 드황이시여. 수로롱 오십사 점 구억. 거의, 거의 뭐 오십오억이죠. 역시 힐러 빠지니까 되게 세긴 하네. 아니 근데 이거 나가 드레이크 넣은 거랑 차이가 심하게 나. 십억이 차이가 나네 지금 이게. 부족해.
재밌었어요. 이제 어디로 놀러 가나요?
어, 육십사억? 어? 어? 별로는 아닌 게 바리스 넣은 게 이 정도라서 지금 바리스 넣은 게 나가 넣은 것보다 세요. 나가 드레이크 넣은 것보다. 아, 물론 전체적인 딜로 따지면은 저 드레이크가 더 셀 수 있는데 이거 봅시다. 전체 딜로 따지면은 이쪽이 좋고 그브 넣은 거랑 그브 바리스 넣은 거랑 나가 드레이크 넣은 거랑 그게 그거네. 뭐 어. 힐러가 필요 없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이게 제일 높고, 근데 레오나가 이게 스킬렙이 십 렙이 아니라서 얘네는 둘 다 십 렙이거든요. 잠깐만, 이거 드레이크 넣고 한번 볼게요. 이거 제대로 들어가나? 와, 명중률 백 퍼센트 아니야 방금? 레오나 드레이크 같이 넣으니까? 버스트 때?
친구, 여기 여기
자, 끝까지 밀어붙어요.
그치?
붙어라.
All, all hit 뜨네.
잠시 친구, 여기 여기 붙어라.
와, 이것 봐. 야, all, all, all core 뜨잖아, all core. 그냥 극한의 미세 컨트롤로 레오나 드레이크 써야 되나 그냥?
친구, 여기 여기 붙어라.
와, 백 퍼센트다 이거. 원거리 있는데도 풀 코이 뜨네. 백 퍼센트니까. 어, 일단 백 딜은 칠십팔억이 나왔고요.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면 안 되지.
와, 오십일억. 아, 잠깐만, 레오나 이러면은 아, 나 스킬 제어가 없는데? 어, 레오나 이거 overload 다 해주고 스킬렙 십 렙 찍은 사람들은 되게 높게 나오겠는데요?
그냥 그레이브 넣은 급으로 나오겠는데? 그러면은 그브를 굳이 쓸 필요가 없지. 레오나 바리스를 넣어도 되고 레오나 그레이브를 넣어도 되고. 일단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넘어가 봅시다. 수로롱 테스트를 해봤는데 토브 애장품 일 단계를 해놓고 테스트를 했어요. 토브 애장품 일 단계는 필수? 네, 이제는 뭐 필수로 생각돼서 애장품 하실 생각 있으면은 이거 무조건 우선 해주시고 삼 단계 하면 좋고, 그리고 스킬은 십 렙. 그리고 우월코드 아까 봤을 때 내가 지금 이거 써보고 경험해보고 느낀 건데, 당연히 뭐 우코랑 공증이 일 순위긴 해요. 근데 얘가 공속이 빨라서 재장전을 자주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장탄수가 많은 게 제일 좋다. 저는 그래서 우코 공증 장탄이 일 순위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만약에 넣게 된다고 하면은 크뎀 쿠악도 좋은데 명중률 이렇게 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레오나랑 드레이크 이렇게 해서 데려가면은 명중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기 때문에 거의 다 본인 명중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뭐 엄청나지는 거니까. 내가 지금 명중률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오버로드 옵션까지 합해서. 그러니까 아까 봤듯이 그냥 점이죠, 점. 그냥 버스트 들어가면은. 그래서 사격장에서 쭉 쳐봤는데 수로롱 개인 딜량으로 따지면은 그브 드레이크가 제일 좋았어요. 토브, 그브, 바소다, 드레이크, 수로롱. 이 조합이 개인 딜량은 제일 좋았고, 덱 전체 딜량도 보시면 알겠지만 팔십사억으로 그브 넣은 게 제일 높았습니다. 근데 아래 레오나를 보면은 이게 실험할 때 레오나가 스킬렙이 칠 렙이고 overload 옵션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장비 영강 상태, 노강화 상태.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면은 그 육성이 다 된 레오나가 아무래도 그레이보다 그레이브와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쓰는 게 제일 좋겠죠. 왜냐면 그브는 다른 덱에서도 쓸 때가 많아서 여기다 그브를 넣는 것보다는 레오나를 키워서 넣는 게 맞다.
뭐, 색다른 경치에서 즐기는 티타임도 그리 나쁘진 않네요.
그리고 나가 같은 경우에 계속 제가 샷건덱에서 쓰고 있었는데 뭐 이제 굳이 뭐 나가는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얼른 다녀와요.
전격 우코 돌아오고 막 그러는 거 아니면은 그냥 레오나 바리스나 물 쏠려면은 레오나 드레이크 이렇게 쓰면 되니까. 아래 적어놨듯이 힐러 필요 없으면은 그브 드레이크 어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은 레오나 드레이크 쓰거나, 힐러가 필요하면은 그브 바리스 아니면은 레오나 바리스 이렇게 두 개. 이건 아까 내가 했던 얘기인데 레오나 풀 오버에 스랩 십 렙이면은 레오나 그냥 쓰시면 됩니다. 레오나 자체 딜량도 꽤 잘 나왔기 때문에 이번 솔레 때 순행이라. 수로롱은 오버로드에서 명중 십 퍼센트 이상 뛰어가고 레오 드레스면은 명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실 겁니다.
뭐, 색다른 경치에서 즐기는 티타임도 그리 나쁘진 않네요.
그 정도면은 거의 점으로 쏘기 때문에 뭐 요 정도 키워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얼른 다녀와요.
그래서 뭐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 또 필그림이기도 하고 한정이라서 이번 기간 지나면은 내년 여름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어, 무조건 가져가세요. <laughs> 솔레 때 안 쓰인다? 이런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사격장에서 비우코 지역에서 쳐봤는데 바수다의 두 배 딜량이 나왔죠. 어마어마하게 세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일반 필그림처럼 wishlist에 넣을 수 있는 아이가 아니에요. 여기 못 넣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뭐 뽑, 뽑아서 가져가도 좋고 마일리지로 가져가도 좋으니까 명함만은 무조건 따시길 바랍니다. 네.